열려있는 과학실에 몰래 들어가서 화산 폭발 실험을 하다가 폭발 사고가 나서 사망했습니다. 과연 법원은 선생님의 책임을 인정했을까요? 안녕하세요. 학교랑 법이랑의 임이랑 변호사입니다. 저희가 지난 시간에는 학교에서 체육 시간 중 발생할 수 있는 학교 안전사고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오늘은 과학 시간입니다. 아무래도 학생들의 활동량이 많은 체육 시간에 학교 안전사고가 가장 빈번하게 발생할 수밖에 없는 것은 맞는데, 과학 시간 등의 어떤 실험 시간에도 위험한 물질들이 있기 때문에 안전사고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초등학교 오 학년 학생들에 의해서 발생했던 사고인데요. 초등학교 오 학년 과학교사 A씨는 학생들과 화산 폭발 실험을 한 후에 과학 실험실을 먼저 떠났습니다. 이후에 B학생이 얘들아 우리 우리끼리 한 번 더 실험해보자 라고 하고 학생들끼리 알코올을 붓고 불도 붙였습니다. 그 순간 알코올이 어떤 학생의 옷에 타고 이렇게 흐르면서 불도 찰칵 붙어버린 거예요. 결국 한 학생이 굉장히 심각한 화상을 입게 되었습니다. 그럼 지금 방금 말씀드린 이 사례에서 과연 법원은 선생님의 책임을 인정했을까요? 판례는 이렇게 판시했습니다. A교사가 학생들에게 위험물질의 취급에 대한 주의사항을 제대로 알려주지도 않았고, 또 알코올같이 불이 붙을 수 있는 위험한 화학물질을 그대로 방치한 채 학생들만 두고서 먼저 자리를 비운 것은 굉장히 심각한 과실이 있다라고 보았습니다. 사실 선생님들께서는 실험 중에 당연히 자리를 비우셔도 안 되지만 실험이 끝난 후에도 위험한 어떤 물품이라든지 약품들은 학생들이 손에 닿지 않는 곳에 정리를 하시는 게 좋겠죠. 그 다음으로는 굉장히 유명한 사례인데 한번 보시겠습니다. 초등학생 A와 B는 열려있는 과학실에 몰래 들어가서 화산 폭발 실험을 하다가 폭발 사고가 나서 사망했습니다. 저도 교대 다닐 때 이 사례를 들었던 기억이 나는데, 과연 이 사례에서는 선생님, 과학실 책임자 선생님께서 책임이 인정되셨을까요? 판례는 이렇게 판시했습니다. 과학실 관리 담당 교사는 교사의 상주 없이 과학실을 개방해서는 안 되고, 폭발성 및 인화성 화공약품은 별도로 잠금장치, 별도의 시정장치를 하여서 보관하여야 할 중대한 주의 의무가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선생님께서는 이를 게을리한 과실이 있다라고 판시했습니다. 그렇죠. 사실 과학실 한번 생각해보면 과학실 문도 안 쓸 땐 잠겨 있고요. 위험한 약품들은 또 별도로 자물쇠가 잠겨 있거든요. 지금 이 판례 사안에서는 그런 안전조치가 제대로 되지 않은 것입니다. 그러면 과학실에서 어떤 사고가 발생했다. 과학실 문이 열려 있어서 화재가 발생했다. 이런 경우에 책임자는 누구일까요? 바로 그 과학실 문 앞에 보시면 정부라고 해서 선생님 이름이 써 있으시잖아요. 그분들이 바로 과학실의 책임자입니다. 평소에 학교의 어떤 실에, 특별실에 내 이름이 붙어 있다라고 하시면 정기적으로 지나다니면서 한 번씩 문이 잘 잠겨 있는지, 관리 감독할 부분은 없는지 지켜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과학 선생님들이 공통적으로 주의하시면 좋을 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학 선생님은 이제 과학실 문은 항상 잠궈둬야 되고요. 별도로 화학물질은 잠금장치, 시정장치가 되어 있을 수 있도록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실험 시작 전에 안전지도를 하셔야 되고 반드시 먼저 시범을 보이셔서 학생들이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실험을 할 수 있는지를 좀 보여주셔야 되고요. 그다음 과학실 전담 선생님, 뭐 과학을 책임지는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교육청 매뉴얼이 있습니다. 그 매뉴얼에 따라서 유해 화학물질을 정기 점검해서 점검 기록도 비치를 해두셔야 되고요. 다음 위험한 실험기구를 운반하거나 사용할 때는 교사가 항상 항상 옆에서 임장 지도를 하셔야 됩니다. 간혹 학생들끼리 뭐 약품 갖고 와, 이거 들고 와, 이동해 이렇게 시키시는 선생님도 있으신데 편의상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정석대로 하자면 항상 선생님께서 옆에서 계셔야 합니다. 또 역시 과학 시간에도 학생들만 두고 자리를 비우시면 절대 안 되고요. 끝으로 이렇게까지 했는데도 불구하고 사고가 발생했다면 보건 선생님을 호출하고 일일구도 부르고 하는 등의 응급조치를 하시는 것까지가 선생님들의 의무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과학실에서 또는 과학 시간에 발생할 수 있는 학교 안전사고에 대해서 판례를 소개해드리고 과학 선생님들께서 어떤 점을 유의하시면 좋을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봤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